네, 안녕하십니까. 저는 국립한밭대학교 융합경영학과 이성호라고 합니다. 어, 전 학과에서 마케팅 담당하고 있고요. 그래서 마케팅 강의하고 있습니다. 어, 상전학술상은 그 고 신격호 회장님의 호가 상전이에요. 그래서 그 상전의 호를 따서 상전학술상을 만든 거고요. 어, 유통산업에 기여할 만한 유통 연구자들 육성하기 위한 목표로 만들어진 상이고, 올해 칠 회째 어, 이제 상전학술상이 이어지고 있다고 알고 있습니다. 상전학술상은 유통 분야의 연구 업적이 뛰어나신 교수님들을 매년 이제 선발하는 거고요. 올해 한 여섯 분이 선정이 되셨고, 저는 학술 연구 중에서도 정책 부분에서 최우수상을 받은 겁니다. 어, 기존에 뭐 한 편의 논문으로 우수상 받는 건 아니고요. 어, 오 년치 연구 업적하고 관련 연구 프로젝트, 그리고 관련 외부 활동들을 다 총합해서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. 네. 어, 실제로 이제 학술적인 연구를 하다 보면 뭐 논문이나 혹은 책 이런 것들을 보면서 연구하게 되거든요. 그런데 실제로 유통산업은 되게 빠르게 변화합니다. 그래서 그걸 따라가기에는 저희가 그냥, 어, 논문을 보거나 학술지만 보고는 좀 부족해요. 그런데 현업에 계신 전문가분들하고 협업하거나 또 그분들한테 자문을 구하고 또 제가 그에 답변을 하고 하면서 이런 것들이 많이 쌓여져 갑니다. 그래서 그런 현업에 계신 분들과 프로젝트 통해서 같이 연구하고 협업하는 것들이 좀 좋은 실적을 얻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. 어, 아무래도 대학에서 저는 강의를 하고 있으니까 학생들한테도 제가 협업하고 있는 이런 여러 가지 프로젝트나 경험이 학생들한테 도움이 될 것 같고요. 또 무엇보다도 이런 큰 상을 수상하게 되면 저희 학교, 저희 대학이 조금 홍보가 될 수 있어서 그것도 의의가 있는 것 같습니다.
어, 지금, 지금도 여러 유통업체들하고 같이 작업하고 있는 것들이 있고요. 그런 것들을 조금 더, 어, 굉장히 정밀하고 딥하게 여러 분야로 확산시킬 수 있는 연구가 좀 됐으면 좋겠어요. 어, 보통 제가 지금 작업하고 있는 대형 유통업체들 같은 경우 하고 있지만 또 다르게 한 부분으로는 전통시장이나 지역에 소외된 소상공인들을 위한 또 연구들도 하고 있거든요. 그런 것들이 한데 어우러져야 유통 생태계가 잘 발전될 거라 생각합니다. 그래서 그런, 어, 상생할 수 있는 유통 생태계와 관련된 연구를 좀 계속 하고 싶습니다. 뭐 여러 가지 목표가 있겠지만 지금 이 수상과 관련된 거였기 때문에 솔직히 말씀드리면 대상 받고 싶습니다. 네, 최우수상이었기 때문에 대상 목표로 열심히 연구하려고 합니다. 어, 사실 저 혼자만으로는 받을 수 없는 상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연구를 하는데도 동료 교수님들도 있고요. 또 조언 많이 주셨던 선배 교수님들도 계시고요. 그리고 저희 학교 저희 제자들 그리고 학생들 도움이 컸다고 생각합니다. 어, 그래서 어, 그분들한테 감사 말씀드리고 싶고요. 이제 연말이지 않습니까? 한 달 남짓 남았는데요. 어, 연말 잘 마무리하시고 좋은 성과 잘 마무리하시고 건강하셨으면 합니다.